왜 이렇게 일이 어렵지? 나만 야근하나 봐. 어떡해. 실무 위주로 교육을 받으니까 오늘도 성공적인 업무 마무리! 도대체 일을 잘하는 비법이 뭐죠? 나만 아직까지 실수 연발에 야근이에요? 아직도 모르세요? 당연히 일학습병행 덕분이죠.
일학습병행이 뭐예요?
잠깐! 일과 학습을 동시에 능력 향상에 날개를 달아주는 일학습 병행을 아직도 모르신다고요? 학습 근로자의 빠른 취업으로 경제적 자립을 도모하고 구직 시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을 효과적으로 절약할 수 있는 실무 중심의 교육이 바로 일학습 병행입니다.
아, 그렇구나.
추가로 학습 근로자에게는 현장 적응 지원금과 장학금, 병역 혜택까지 안겨드립니다. 학습 근로자를 육성하는 기업은 훈련비, 훈련 장려금, 전담 인력수당 등 비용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고 병무청, 조달청, 고용노동부 등 유관기관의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학습 근로자에겐 업무 능력 향상, 자기 개발의 기회를 주어 성장에 날개를 달아주고 기업에게는 근로자 채용, 교육비용 등 각종 부담을 덜어주는 일학습병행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와, 대박. 일학습 병행이라니. 아니, 이런 좋은 사업을 나만 몰랐던 거야? 이제 일학습 병행과 함께라면 나도 능력 있는 직원이 될 수 있겠지? 왜 다들 가만히 있으세요? 저와 함께 일학습병행 하실래요? 얼른 따라와요.